신중하게 다시 빛을 향해.
고아노니
제가 함께 해줄 거야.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손이 미끄럽네. 빛을 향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바로 복귀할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제가 함께 제가 앞장설게. 해줄 거야.
모두 공격하세요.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바로 복귀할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손이 미끄럽네. 신중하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제가 함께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바로 복귀할게. 바로 복귀할게. 손 빛을 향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모두 공격하세요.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바로 복귀할게.
다음은 빠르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제가 함께 해줄 거야.
빠르게 몰아쳐.
손이 미끄럽네. 빛을 향해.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모두 공격하세요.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빛을 향해. 제가 함께 해줄 거야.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바로 빛을 향해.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손이 미끄럽네. 손이 미끄럽네. 빛을 향해.
고아노니
제가 함께 해줄 거야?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바로 복귀할게.
빛을 향해.
반짝여라.
빠르게 몰아쳐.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바로 복귀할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제가 함께 제가 앞장설게. 해줄 거야?
모두 공격하세요.
숨이 불안해. 신중하게 다시 가는
빛을 향해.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아름다워.
전력으로 나를 아름다워지자.
바로 복귀할게.
물결이 잔잔해졌어. 이제 다음 이야기를 향해 헤엄쳐서 가볼까? 또 배운 대로 써먹.
당신의 운을
네, 이 가자! 파도들아! 짠맛 좀 봐라!
재장전할게요.
장전하는 중. 이렇게 했네. 장전하는 중.
플레이어는 떨어지세요.
이렇게.
당신의 운을
네, 이 내 축제 돌려내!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장전하는 중. 이렇게 했네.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재장전할게요.
또 배운 대로 써먹.
당신의 운을
네, 이 가자! 파도들아! 장전하는 중.
플레이어는 떨어지세요.
이렇게 했네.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이렇게 했네.
당신의 운을
네, 이 내 축제 돌려내! 장전하는 중. 이렇게 했네. 또 배운 대로 써먹기.
당신의 운을
네, 이 가자! 파도들아!
계획하게 뚫어버리죠.
장전하는 중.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이렇게 했네.
플레이어는 떨어지세요.
장전하는 중.
재장전할게요. 당신의 운을
네, 이 내 축제 돌려내! 쓸어버리죠. 장전하는 중. 또 배운 대로 써먹기. 또 배운 대로
당신의 운을
이 가자! 파도들아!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장전하는 중. 이렇게 웃노? 이렇게 웃노? 장전하는 중.
당신의 운을
내 축제 돌려내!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또 배운 대로 써먹기.
플레이어는 떨어져 계세요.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장전하는 중. 아야! 이렇게 웃노?
당신의 운을
이 가자! 파도들아! 장전하는 중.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이렇게 웃노? 이렇게 웃노? 장전하는 중. 또
당신의 운을
내 축제 돌려내!
올인하세요.
장전하는 중. 이렇게 웃노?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이렇게 웃노?
당신의 운을
이 가자! 파도들아!
올인하세요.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장전하는 중.
당신의 운을
내 축제 돌려내! 쓸어버리죠. 이렇게 웃노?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재장전하세요.
이렇게 웃노? 장전하는 중.
당신의 운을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다이아몬드 도스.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이제 축제 다시 보러 가는 거 맞죠? 레츠 축제 말고 그냥 축제요. 생각보다 쉽네요. 야! 파티하러 가자꾸나! 당신의 운명을 결정.
둘만의 파티를 위해.
제가 당신 죽음이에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비장의 시그니처 곡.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러브러브 골드 파워.
야! 대장전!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헤매고
생각보다 쉽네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당신의 운명을 결정!
둘만의 파티를 위해 시간이 다 사라져 모두 쏟아내.
야! 대장전!
생각보다 쉽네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비장의 시그니처 곡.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제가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할 거라. 이젠 헬멧도 없느니라. 야! 대장전! 파티하러 가자꾸나! 당신의 운명을 결정!
둘만의 파티를 위해
제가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생각보다 쉽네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비장의 시그니처 곡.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러브러브 골드 파워.
생각보다 쉽네요. 야! 대장전! 야! 대장전! 파티하러 가자꾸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
둘만의 파티를 위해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나이 먹고 싸우려. 생각보다 쉽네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비장의 시그니처 곡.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생각보다 쉽네요.
야! 대장전!
나이 먹고 싸우려.
이젠 헬멧도 없느니라.
생각보다 쉽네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당신의 운명을 결정!
둘만의 파티를 위해 다
러브러브 골드 파워.
야! 대장전! 파티하러 가자꾸나!
비장의 시그니처 곡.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모두
생각보다 쉽네요.
야! 파티하러 가자꾸나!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
둘만의 파티를 위해 다 사라져줘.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야! 대장전!
생각보다 쉽네요.
산호 팽팽 파티하러 가자꾸나. 비장의 시그니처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러브러브 레드 파워. 후후에 레이드 포유.
Not bad. Looking forward to our next mission together.
불타라.
얼음이 될 때까지 버거워요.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까요?
불타라.
얼음이 될 때까지.
보신 분 계신가요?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곁에 있어줘서 든든하네요. 금방 할게.
불타라.
얼음이 될 때까지 버거워요.
끝까지 밀어붙어.
까요? 잠시
불타라.
얼음이 될 때까지.
보신 분 계신가요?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장전 중이야. 얼음이 될 때까지 버거워요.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까요?
불타라.
얼음이 될 때까지.
보신 분 계신가요?
자, 끝까지 밀어붙어요.
불타라.
얼음이 될 때까지 버거워요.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까요?
잠시
불타라.
얼음이 될 때까지.
에? 보신 분 계신가요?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차가운
불타라.
얼음이 될 때까지. 차가워요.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차갑다니까요.
후후, 잘 봤나? 못 봤으면 어쩔 수 없.
줄기가 상하지 않게 급할수록 천천히.
Drop the beat!
자연은
일도연단.
볼륨을 높여봐!
그런 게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조심해야겠어요.
Drop the beat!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볼륨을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급할수록 천천히.
Drop the beat!
자연은
일도연단. 남자도 그런 게 힘 좀 써주거나.
조심해야겠어요. 급할수록 천천히. 줄기가 자연은
Drop the beat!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남자도 힘 좀 써주거나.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급할수록
Drop the beat!
자연은
일도양단.
전방 사격 개시!
그런 것.
조심해야겠어요. 급할수록 천천히. 줄기가 상하지 않게.
Drop the beat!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Drop the beat!
자연은
일도양단.
넘치는 생명력을 느껴보세요.
그런 것.
조심해야겠어요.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급할수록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남자들 힘 좀 써주구나.
조심해야겠어요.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Drop the beat!
자연은
일도양단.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그런 것.
조심해야겠어요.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급할수록 천천히.
Drop the beat!
자연은 아름다운 것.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남자들 힘 좀 써주구나.
조심해야겠어요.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Drop the beat!
자연은
일도양단. 남자들 그런 것 힘 좀 써주구나.
급할수록 천천히.
잠깐 기다려.
조심해야겠어요.
Drop the beat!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남자들 힘 좀 써주구나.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줄기가 상하지 않게 살살.
완벽한 무대였어.